오늘은 서울 도심 속에서 아이들과 즐길 수 있을 만한 곳을 찾아갑니다. 돈의문터 근처 근현대에 남아있던 골목길과 주택들을 활용하여 새롭게 조성한 서울의 새 명소 돈의문 박물관 마을입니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은 칠십, 팔십 년대 추억을 마주할 수 있는 공간으로 옛 새한문 동네를 서울형 도시 재생 방식으로 개조해 만들었는데, 근현대 건축물과 조선시대 골목길이 어우러져 마을 전체가 박물관이 되는 새로운 문화의 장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개조한 집들은 마을 전시관, 체험교육관, 마을 창작소 등 세 가지 테마의 전시 체험 공간이 되었습니다. 막걸리 홍보관에서 막걸리의 역사도 둘러보고 옛스러운 골목길을 지나 서대문 여관으로 들어섭니다. 실제로 이천 년대 초까지 운영했던 이 공간은 현재는 현대미술 작품 전시관으로 활용 중인데요. 좁은 공간이지만 방 칸칸마다 다양한 작가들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호기심 가득한 아이들이 발걸음을 옮긴 곳은 새한문 극장입니다. 새한문 극장은 육십, 팔십 년대 영화관을 재해석한 공간으로 추억의 만화 관람도 가능합니다. 매표소, 매점, 영화 포스터 모두 칠십 년대 그 시절을 옮겨놓은 듯합니다. 마을 곳곳에는 리어카 목마와 오락실, 만화방, 벽보 뉴스, 벽화, 그리고 이용원 등 추억 속 공간과 물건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학교 앞 분식집을 그냥 지나칠 순 없겠죠. 뜨끈한 오뎅과 먹음직한 떡볶이 두 그릇을 시켜 먹었습니다. 옛날 그 맛 그대로를 느낄 수 있었는데 아이들도 좋아하는 걸 보니 진정한 맛은 모두에게 통하나 봅니다. 맛있는 간식을 먹고 마을 골목으로 들어서면 골목골목마다 아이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매듭공예, 한지공예, 단오선 부채 제작 등 다양한 체험활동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그 길 끝에는 돈의문 역사관이 있습니다. 돈의문 역사관은 새한문 동네의 식당으로 운영되었던 건물들을 활용하여 새롭게 조성한 문화공간으로 한양도성, 경희궁 궁장과 새문안로로 구획된 새문안 동네를 중심으로 공간의 역사와 건축물 그리고 이곳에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땅속에서 경희궁 궁장이 발견되어 현장 그대로를 보존함과 동시에 생생한 전시교육 현장이 될 수 있도록 마련된 유적 전시실입니다. 사실 이 공간은 이천삼 년 기존 건물을 전면 철거 후 근린공원으로 조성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서울시는 역사적 가치와 흘러간 근현대 서울의 삶과 기억을 고스란히 품고 있는 이 동네를 철거, 개발하는 것에 깊은 고민에 빠졌고 이천십오 년 마을의 원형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계획을 변경하여 현재의 돈의문 박물관 마을을 건립하였습니다.
재개발로 사라지는 공간이 많아지는 요즘 이런 마을의 기억을 담고 있는 공간의 존재가 후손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지 몸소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사라진 돈의문 자리를 바라보며 오늘의 현장학습 마치겠습니다.